안녕하세요. 맞춤형 모듈러 주택 유닛하우스를 만드는 주식회사 유닛랩의 대표 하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에는 흔히 집을 지으면 10년 늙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 모두가 집을 짓고 나만의 공간을 만든다라는 로망은 있지만 선뜻 시작하기가 꺼려지는 게 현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집을 지으면 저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너무 많습니다. 비전문가인 일반인들이 접하기에는 굉장히 복잡한 프로세스들이 많은데요. 먼저 설계를 하기 위해 건축가나 디자이너를 섭외를 해야 되고요. 그 이후에는 복잡한 인허가 절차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토목허가, 개발행위허가, 건축인허가, 준공승인. 사실 복잡하고 너무 어려운 용어들이 많죠. 그 이후에는 또 무엇이 올까요? 토목, 기초, 건축, 조경, 전기, 다양한 시공사들을 직접 상대를 해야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다 일반인분들이 챙기시기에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저는 뉴욕에서 건축을 전공을 하고 한국에 돌아와 모듈러 건축 업체에서 디자이너와 연구개발 직군을 맡으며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고객분들을 만나뵈며 다양한 땅을 접하고 다양한 스토리를 들으며 고객분들에게 맞는 공간을 만들어 나가는 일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복잡한 건축을 쉽게 만들어준다던 모듈러 건축과의 약속과는 다르게 아직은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점들이 많았습니다. 저희는 그러한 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유닛랩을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유닛하우스가 고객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가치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집 짓는 과정도 행복하게 해드리자입니다. 모든 고객분들이 이제 처음에 행복한 로망을 가지고 건축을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건축을 시작하면 다양한 문제들을 마주하는데요. 복잡하고 어려운 설계 과정, 오래 걸리고 어려운 인허가 프로세스, 이외에도 직접 챙겨야 하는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유닛하우스는 이러한 과정들을 처음 시작부터 완공까지 함께하며 해결합니다. 유닛 메이커를 통해서 복잡하고 어려운 설계 과정을 간소화합니다. 그리고 전담 PM을 통해 복잡한 건축 프로세스를 함께합니다. 다양한 업체들과의 복잡하고 어려운 의사소통 자체를 저희가 해결을 하면서 고객님들은 오직 나의 집을 짓는 데만 집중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해결을 해드립니다. 두 번째 가치는 기능과 디자인 둘 다 놓치지 말자입니다. 보통 고객분들이 저를 상담받으러 오시면은 이제 하나하나 뭔가 꿈꾸고 상상하시는 그런 로망과 같은 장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전문가분들이 그런 파편화된 장면들, 로망들을 체계화되고 전문적인 공간으로 만들어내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저희 유닛메이커 그리고 전담 디자이너와 함께 상담을 받으시면은 그러한 조각들이 모여서 나와 내 가족들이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러한 완성도 있는 공간으로 순식간에 탈바꿈하게 됩니다. 마지막은 저희가 꿈꾸고 있는 비전인데요.
저희가 꿈꾸는 세상은 누구나 건축가가 될 수 있는 세상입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건축 프로세스로 인해서 건축을 엄두를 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손쉽게 온라인상에서 클릭 몇 번만으로 나에게 맞는 그런 집들을 만들고 제조까지 쭉 이어져서 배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기술 개발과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쌓은 경험들을 통해서 이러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닛하우스의 기술과 전체적인 개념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유닛메이커라는 웹 플랫폼을 통해서 고객분들이 직접 설계를 완성을 하며 실시간으로 견적을 확인을 하고 나에게 맞는 설계를 완성을 합니다. 그러면 그 데이터들을 저희는 받아서 BIM 설계 자동화 알고리즘에 대입을 하게 됩니다. 그 알고리즘을 통해서 BIM 모델링을 정확하게 생성을 하게 되는데요. 이 모델링을 통해서 저희가 제작에 필요한 정확한 도면과 자재 발주에 필요한 물량, 그리고 발주서를 산출을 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저희가 인허가 접수에 필요한 도면이라든지 실제 제조에 필요한 도면들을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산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세부적인 협의를 고객분들과 함께 거친 이후에 공장에서 착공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공장에서는 안전한 환경에서 날씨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고 6주에서 8주 안에 안전하고 정확하게 완성되어 고객님의 땅으로 운송되게 됩니다. 그리고 1주에서 2주간의 설치 기간을 끝난 이후에 준공 절차를 거친 이후 빠르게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건축 프로세스를 웹 플랫폼과 다양한 자동화 기술을 통해 간편하고 빠르게 끝낼 수 있게 해주는 솔루션입니다. 그럼 유닛 메이커에 대해서 보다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unithouse.co.kr 저희 웹사이트에 들어오시면은 상단에 유닛 메이커라는 탭이 있는데요. 선택을 해서 들어오시면은 나에게 맞는 평수와 필요한 공간의 개수 등을 선택을 하시면서 조건에 맞는 레이아웃을 필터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해당 레이아웃을 선택해서 들어가게 되시면은 다양한 방들을 레고 블록 조합하듯이 선택을 하여 나에게 맞는 공간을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15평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방이 한 개가 있는지 두 개가 있는지, 주방이 작은지 큰지에 따라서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제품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 이후에는 보다 세부적인 공간 선택을 통해서 나의 가족 구성과 용도에 맞는 레이아웃을 완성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외부 마감, 내부 마감재 등을 다양하게 선택을 하면서 마치 내가 옷을 갈아입고 매칭을 하듯이 오직 나에게 맞는 그런 설계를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단열 옵션이라든지 다양한 패키지 옵션 등을 선택을 하셔서 나의 예산과 용도, 그리고 설치되는 지역에 맞는 맞춤형 설계를 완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내에는 단열 기준 자체가 중부 1지역, 중부 2지역, 남부 제주 지역 이렇게 크게 나뉘게 되는데요. 저희는 한 가지 지역만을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각각 지역별로 예산에 맞게끔 선택을 하실 수 있게 옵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자동차의 옵션을 집어넣듯이 다양한 패키지 옵션을 제공을 하는데요. 크게는 저희가 스마트홈 IoT 패키지, 그리고 배리어 프리 패키지, 공조 패키지, 프라이버시 패키지, 그리고 외부 구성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세컨 하우스로 사용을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원격으로 제어를 하실 수 있는 IoT 패키지, 혹은 결로와 이제 스팜, 그리고 공기청정 기능이 있는 공조 패키지 등을 많이 선택을 하십니다. 그리고 집안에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안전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도록 배리어 프리 패키지를 선택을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보통 전원에 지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데크라든지 캐노피, 전동 어닝과 같은 다양한 외부 구성품 패키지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레고 블록을 조합하듯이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개념은 일반 소비자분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간편한 솔루션입니다. 이러한 프로세스를 가능하게 하는 저희 핵심 기술력은 다층 조합 설계 솔루션입니다. 저희가 운송 가능한 모듈 규격은 도로교통법상 정해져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너비 3.3m, 높이 3.3m의 규격을 대부분의 업체들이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는 6평, 9평 이렇게 다양하게 업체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유닛하우스는 기본적으로 6평과 9평 모듈, 유닛을 결합하여 다양한 하우스 제품들을 구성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다층 조합 솔루션은 이러한 모듈 유닛들을 각각 공간 블록 단위로 나누게 됩니다. 이러한 공간 블록들을 조합을 하여서 나만의 설계를 빠르게 완성해 나갈 수 있는 프로세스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BIM 자동화 설계 솔루션과 연결되는 점에서 각각 공간 블록들은 2평, 3평, 4평 다양한 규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욕실, 침실, 거실과 같은 다양한 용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 레이아웃을 선택하시고 유닛메이커 화면에 들어오시면 가장 처음 접하시게 되는 화면은 철골조와 경량 목구조를 선택하실 수 있는 화면입니다. 철골조 플랫폼, 목구조 플랫폼 두 가지를 저희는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철골조는 철근 콘크리트조와 같은 긴 내용 연수를 가졌고요. 경량 목구조는 보다 빠르게 시공이 가능하며 평단가가 100만원가량 저렴합니다. 용도와 예산에 맞는 플랫폼을 선택을 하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유닛 메이커를 통해서 나만의 설계를 완성을 하고 첫 번째 가견적을 받으신 이후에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보통은 저희에게 문의를 접수를 해주시면은 저희 담당 컨설턴트가 유선 상담을 먼저 진행을 합니다. 이제 간단한 니즈들을 파악을 진행을 하고요. 대부분 저희 쇼룸에서 실물 공간을 보시면서 대면 상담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고객분들이 가지고 계신 고민이라든지 니즈, 그리고 땅에 대한 정보들을 저희 컨설턴트와 함께 상담을 진행을 합니다. 그 이후에 보다 세부적인 시안과 제안을 드리게 되고요. 최종 견적을 전달드린 이후에 계약을 진행을 하시게 됩니다. 그 이후에 바로 저희가 진행을 하는 거는 현장 답사입니다.
고객님의 토지에 저희가 직접 방문하여서 운송 설치는 가능한지, 건축을 진행하며 고려할 사항들은 있는지, 그리고 담당 건축사, 토목사무소와 소통을 하며 인허가상 저희가 챙겨야 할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 파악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컨설턴트가 아닌 프로젝트 매니저, PM분을 배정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 이후 건축 프로세스는 PM님과 쭉 진행을 하시게 되는데요. 복잡한 인허가 프로세스와 최종 설계 확정 과정, 그리고 예산과 관련된 사항들을 모두 handling 해드리게 됩니다. 착공에 필요한 세부 사항들을 모두 조율한 이후에는 최종 실시 도면이 나오게 되고요. 해당 도면을 바탕으로 공장에서 6주에서 8주 내에 완공을 하게 됩니다. 지어지는 과정 내에서도 매일매일 저희가 공사 과정을 기록으로 남기면서 고객분들과 소통을 하며 사진을 전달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투명하게 내 집이 어떻게 지어지는지 하나하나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철저한 검수 과정도 거치게 됩니다. 저희가 각각 공정 단계별로 이제 시공팀에서 검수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출고가 되기 전 공장에서 건축주분과 저희 담당 PM님, 시공 담당자님이 검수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장에 운송하여 설치된 이후에 1차 검수 과정을 거치고요. 설치와 마무리 과정이 끝난 이후에 최종 고객에게 인수인계 전 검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인허가 프로세스 이후 제작이 시작된 시점에서 8주에서 10주 내에 통상적으로 프로젝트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럼 유닛하우스 어떤 고객분들께 적합할까요? 저희도 2023년 유닛하우스를 런칭한 이후에 다양한 고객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실제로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되게 다양한 유형의 프로젝트를 진행하였는데요. 나만의 별장을 갖고 싶은 로망을 가지고 세컨 하우스를 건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실제로 거주를 하시는 전원주택, 그리고 유닛하우스를 통해서 다양한 애견 펜션이라든지 숙박업소를 운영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유닛하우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간편하고 빠르게 나의 니즈에 맞는 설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에 맞게끔 맞춤형 설계가 빠르게 가능합니다. 세컨 하우스의 경우 대부분 12평에서 15평 사이에 작은 평형대 제품들을 많이 선택을 해주시고요. 실제 거주를 목적으로 하시는 전원주택의 경우 저희가 15평부터 30평 다양한 제품군이 있기 때문에 2인 가구부터 4인 이상의 가구까지 다양하게 활용한 가능한 제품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유닛하우스 평면에서 침실과 같은 공간을 제거를 하고 넓게 공간을 구성을 하여 카페로 활용을 하시는 고객분들도 계십니다. 마지막은 펜션 혹은 스테이와 같은 숙박업소를 운영을 하고자 하는 고객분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강아지들을 위한 애견 스테이를 지금 함께 조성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도 저희가 단순하게 제품 납품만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사업 초반부터 어떻게 공간을 구성을 하면 좋을지, 맞춤형으로 어떠한 기능을 넣으면 좋을지 함께 고민을 해드립니다. 이러한 세부적인 사항들은 저희가 curation이라든지 다른 매거진 포스팅을 통해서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는 B2C 고객분들 이외에 B2B, B2G 다양한 기업과 지자체 대상 고객분들일 것 같은데요. 저희가 작년 말부터 본격적으로 다양한 사업주분들과 다양한 B2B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천에서 진행되는 모듈러 리조트 프로젝트라든지 제주도의 워케이션 단지 같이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단순하게 저희가 modular 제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업적 파트너가 되어서 함께 고민하고 솔루션을 제공을 하는 사업 파트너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조달시장에도 진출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단순하게 조달시장에 제품만 올려놓고 사업을 진행을 하거나 입찰 건들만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각각 기관들에서 어떻게 하면 modular 솔루션을 최적화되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부터 함께 고민을 하며 사업을 진행을 하는 그런 파트너가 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유닛하우스는 단순하게 modular 제품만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님과 함께하며 행복한 집짓기의 파트너가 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기술과 사업, 제품, 그리고 프로젝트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